마니프 서울국제아트페어가 시월 이일부터 서울 서초구 예술의 전당 한가람 미술관 전관에서 열렸습니다. 마니프 조직위원회가 펼치는 이번 아트페어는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국내 최초로 아트페어라는 형식을 선보인 전시회입니다. 이번 마니프 조직위원회가 주최하는 이천십육 김과장 전시장 가는 날에는 국내외에서 초대된 이백삼십오 명의 군집 개인전이 펼쳐지며 삼천여 점의 작품들이 관객과의 만남을 갖습니다. 마니프 서울국제아트페어는 김과장 전시장 가는 날이란 부제로 세 가지 파트로 진행됩니다. 다양한 장르의 작품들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소장할 수 있는 최고의 기회입니다. 미술품 애호가들에게 유익한 아트페어로 현장에 작가가 직접 참여하여 관람자들과 함께 소통하며 누구나 쉽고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미술의 축제입니다. 전시는 십삼 일까지이며 국내외 현대미술을 한자리에서 관람하실 수가 있는 전시입니다. 지난 구월 이십이일부터 십일월 육일까지 자하미술관에서 안평대군의 당대의 명사들과 이상세계에 대해 논하는 시회를 열고 그림을 그려 감상했던 것처럼 현대의 이상경을 탐구한 작품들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한국 현대미술을 대표하는 팔 인의 작가들 김근중, 김선두, 김용철, 나현, 류준화, 문봉선, 박종회, 심철홍 작가가 참여하였습니다.
작가들은 두 차례 세미나를 했는데, 첫 번째로는 안평대군에 대해서 굉장히 연구해서 저희들이 논문을 줬고, 또 두 번째로는 안평과 그 시대에 안평이 집에서 그 사십팔 년을 경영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조선 초에 정원에다가 내 풍경을 사십팔, 세 가지 풍경을 그렸던 거죠. 그래서 동식물에 대해서는 약 서른여섯 가지 풍경이고, 기타 보이지 않는 형상이랄지 이런 아름다움을 열두 가지를 더해가지고 사십팔 년이라고 지어서 일이 내려왔는데, 백 년 후에, 일, 이백 년 후에 광주 소쇄원하고 고산 윤선도의 부용정인가 그 터까지 이어져 왔습니다.
부암동에서 조선 초기 자연관과 이상경에 대한 전통적인 사유방식에 대해 함께 이해하고 현대의 이상경을 탐구한 바 풍경과 마음의 이상향을 자신들만의 공간적 유토피아로 표현하였습니다. 예술을 애호하며 사대부의 풍류를 즐겼던 안평대군은 이상세계에 대한 동경을 키워나갔고 현실에서도 구현하고자 했습니다. 정치와 권력의 긴장 속에서 안평대군은 아무런 제약 없이 전원생활을 즐길 수 있는 도원의 이상에 대해 꿈꿨던 것으로 보입니다. 비록 비행당 소상 팔경 시첩에 담긴 소상 팔경도가 남아있지 않아 시각적인 자료를 참고할 수는 없었지만 도상이 비교적 정해져 있었던 조선 초기의 또 다른 소상 팔경도를 찾아보고 당시의 도상과 화풍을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전시에서 보다 중요한 목표는 안평대군이 이상향을 꿈꾸고 현실에서 구현하고자 했던 것처럼 현대의 이 시점에서 전시에 참여한 작가들이 풍경의 이상향에 대해 개인적인 해석을 시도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현대에 우리가 생각하는 이상향은 무엇이며 미술에서 풍경의 이상적인 아름다움이 어떻게 구현되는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는 육백 년 전에 만들어진 소상팔경도의 이미지를 그대로 재현하는 것보다 그것에서 영감을 받은 동시대의 작가들이 이상향을 다루는 여러 가지 방식을 살펴보는 것이 더욱 의미 있을 것입니다. 인천 미술인 초대전이 지난 시월 일일부터 칠일까지 갤러리 지오에서 열렸습니다. 다양한 분야에서 작업을 하고 있는 인천 작가 백사십여 분의 작가들이 깊어가는 가을의 길목에서 한자리에 모인 특별한 전시였고요. 지오 갤러리에서 만든 이번 기획전은 인천 미술인들이 화합하고 서로 교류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고자 기획했다고 합니다.
갤러리오지오는 인천 차이나타운이 인근에 있어 시민들이 많이 찾는 장소로 아름다운 동행이라는 공동의 목표를 가지고 작가, 인천미술협회 회원, 관람객 모두 하나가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김태순 작가는 우리나라의 전통 한지를 수집도 하고 고서화를 활용하여 화폭에 한국의 민족혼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서울 신사동 Y갤러리에서 오픈하여 오는 시월 십이일까지 전시됩니다.
저는 오래전부터 이게 한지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처음에는 펄프를 시작해서 어 약간 입체적으로 하다가 이제 펄프를 많이 사용해 보니까 서양종이라 여러 가지 균열도 생기고 하다 보니까 이 한지에 제가 우리 한지 우수성을 발견하게 되고 어 이천 년 되기 전부터 저는 전국을 돌면서 골동품 가게에서 <clears throat> 이 한지에 관련된 모든 그 고서, 뭐 필사본 이런 했던 한지에 를 사용한 모든 재료들을 수집을 했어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빼고 이제 섭지를 가지고 어 이제 작업을 쭉 하면서 바탕에 이제 해왔는데 <clears throat> 이제 부모님들이 돌아가시면서 그 유품을 태울 때 서책이라든지 편지글이라든지 이런 한복들을 입으시던 걸 불에 태우는 걸 보면서 제가 아, 우리 문화가 이렇게 사라져 가는구나 그때 깨우치고 그때부터 내 그림 속에 이 우리 한국의 문화를 그림에다가 올려서 후대들에게 좀 볼 수 있게 이런 작업을 해야겠다고 생각하고.
얼이라는 주제로 선조들이 남겨놓은 삶의 정신을 현대적 조형 언어로 풀어내고 있습니다. 한지로 풀어내는 작품은 치마저고리, 옛서적, 반다지, 온돌방의 문 등을 다시 현상화하는 작품들입니다. 지난 시월 육일부터 수도방위사령부 군부대 내에서 특별한 초대전이 열렸습니다. 남태령아트스페이스 갤러리 상주 작가들을 수도사령부 군부대에서 초대한 것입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조각, 한국화, 서양화, 팝 아티스트, 사진 등 다양한 영역의 작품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남태령아트스페이스 갤러리는 작가들의 작업실을 개조해서 만든 갤러리로서 작가들 스스로가 힘을 모아 만든 갤러리입니다. 지금껏 작가들의 그룹전, 개인전, 초대전 등 전시가 이어지고 있어 지역 주민들과 미술 애호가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공동의 작업실을 운영하며 매월 마지막 주에 전원마을 어린이공원에서 아트 상품, 소품 등을 판매하는 아트마켓 행사도 열리며 지역 주민들의 깊은 관심과 사랑을 받으며 진행하고 있습니다.